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오늘 24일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현재 시간이 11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미세먼지는 있는데요. 어제보다 더 맑은 하늘이네요. 어제보다 기온도 조금 더 포근한 것 같습니다. 참, 오랜만에 어제도 햇빛이 비쳤지만 좀 해가 참 빨리 집니다. 저희 동네만 그런지 오후 2시, 3시도 안 돼서 해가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햇빛에 샤워하는 아이들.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한 상을 차려봤습니다. 이렇게 차린 아이들이 약간 키가 크죠? 화분이 약간 중대품, 대품이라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저희 집에서 약간 롱분 아니면은 화분이 좀 큰 아이들, 이렇게 약간 큰 아이들은, 큰 화분에는 어떤 아이들이 살고 있는지 소개해 드리고요. 이렇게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보통 나무수형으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땅에 붙어 사는 아이들은 거의 작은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이렇게 약간 큰 롱 화분이라든가 약간 큰 화분에는 나무 수형으로 자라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심겨져 있습니다. 얘들 말고도 나무형으로 살아가는 아이들이, 자란 아이들이 있지만 일단 여기 아이들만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만 해도 지금 상이 복잡하네요. 그래서 여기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즉 좌측부터 이렇게 일반 염자입니다. 옛날 염자라고 그러네요. 일반 옛날 염자 이렇게 있고요. 다 댁에도 한 개씩 다 있으시죠? 이런 미니 염자, 칼라 염자. 얘들이 참 순하죠. 얘들은 실내 베란다에 있다가 조금 전에 꺼냈거든요. 또 참 물듬을 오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같은 화분인데요. 여기는 프리티가 살고 있습니다. 프리티도 목대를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이거는 제가 8월에 구입한 아이고요. 이거는 제가 2년 된 아이입니다. 프리티. 이렇게 목대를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자라죠. 이렇게 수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롱분의 몰라코도 목대가 굉장히 길죠. 이렇게 목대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낮은 화분보다가 이렇게 롱분이 어울리죠. 그래서 여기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을여심입니다. 또 제가 오래된 아이입니다. 저랑 거의 초창기부터 같이 해온 아이인데요. 네, 을여심입니다. 굉장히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고 있지는 않지만 굉장히 은은합니다. 색감이. 이런 색감도 참 예뻐요. 중간잎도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을여심이 예쁘게 물이 들면 크리스마스랑 참 잘 어울리는 그런 다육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희 집에서 가장 큰 화분인 것 같아요. 둘레도 그렇고 높이도 그렇고 마커스가 살고 있습니다. 마커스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안에 그 큰 얼굴 외에는 전부 자구입니다. 자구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구 생산도 잘하고요. 이런 목대에 이렇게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잎꽂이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골든글로우 이렇게 토분에 살고 있습니다. 아직 완전히 다져지진 않았거든요. 이제 속잎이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속 잎장이 굉장히 단단해지고요. 이렇게 지금 예뻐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목대가 굵죠? 목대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아미스타, 얘도 많이 다져졌죠? 이렇게 프릴 종류는 이 바깥 잎장이 이럴 수밖에 없네요. 아직은 이게 다 다져져야, 이게 없어져야 제 얼굴을 갖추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다져졌죠? 이거 드릴 때 여러분들 기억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7렐레 8렐레 엉망이었거든요. 많이 다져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자주 보여드렸죠. 희성. 그리고 얘는 아직 어리지만 잎꽂이 석연하지만 얘들도 목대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나무수형으로 자라는 아이입니다. 석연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야곱새니, 다음에 우주목, 부용 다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끼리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 예, 콩란은 그냥 <laughs> 이렇게 예쁘라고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블루엘프 얘들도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땅에 붙어서 살았죠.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목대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1년이 넘은 나이랑 봄에 들인 나이랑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엘프 예쁘죠? 겨울이면 예뻐진 나이가 블루엘프인 것 같아요.
다음에 베이비핑거, 다음에 흑계리. 흑계리가 참 파란만장한 우리 흑계리 태풍에 거의 다 무너졌었는데요. 이렇게 생명력이 끈질깁니다. 살아났습니다. 거의 삽목됐었죠. 강제 삽목됐었는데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펫, 얼굴이 참 예쁘죠. 올펫도 이렇게 토분에 심었는데요. 이렇게 목대가 굵죠. 목대를 형성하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색감이 여러가지 색감이 나죠. 올펫, 그 다음에 릴리패드. 얘들은 거의 그냥 나무에 자라는 초록 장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나무입니다. 나무 <laughs> 목대가 아니라 정말 얘들은 가지를 이렇게 보면은 그냥 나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나무에 파란 장미가 달린 듯한 예쁘죠? 이렇게 릴리패드. 다음에 얘도 참 오래됐습니다. 발디인데요. 발디도 이렇게 송잎장이 굉장히 진한 분홍색을 띠고 있죠. 바깥잎은 옅은 살구빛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렇게 다 물들지 않는 발디 바깥 잎장을 좋아하는데요. 얘들도 예쁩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 집에서 약간 대품 아닌 대품 목대 나무수형으로 자란 아이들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 햇빛도 좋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오늘 또 오후에 제가 <laughs> 같이 화분을 하나 몇 개를 주문을 했는데 같이 하려다가 이렇게 찍고요. 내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화분이 조금 늦게 오는 바람에 옥상에서 보여드리려면 해가 지면 어둡거든요. 그래서 내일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오랜만에 햇빛 샤워하는 다육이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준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참 순하고요. 여러분들이 베란다 안에서 키워도 굉장히 만족하실 만한 이런 아이들입니다. 까다로운 아이가 거의 없고요. 그렇게 광량이 많이 필요한 아이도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요. 또 차차 박스에 있는 아이들 하나하나씩 또 말씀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내일은 화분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낮은 화분에 살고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 또 말씀해 드릴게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또 가족분들과 만난 음식 드시고요. 또 많이 행복하시고 축복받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어떡해.